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기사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가치 분석 보면 되겠습니다. 가치 분석, Value Analysis 또는 Value Engineering 해서 VE 또는 VA라고 표현을 합니다. VE 또는 VA라고 표현을 하고, 자, 누가 이제 이것을 창안했냐면, 자, 마일즈라고 하는 사람이 창안을 했어요. 하나 적어 두시고, 자, 가치 분석이다. 고객이 요구하지 않는 기능과 불필요한 기능, 이 기능을 굉장히 중요했고, 기능이라고 하면 영어로서는 이제 function이죠. Function, 그죠? 자, 기능과 불필요한 기능, 필요한 기능과 불필요한 기능을 파악해서 가장 가치 있는 기능만 사용하는 기법이다 되어 있고요. 자, 가치는 즉 뭐냐면 가치는 총 비용 cost분의 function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했어요. 공식 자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C분의 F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 자, 이 value analysis 가치, 이 value를 높일 수 있는 것, 가치는 자, 뭐 옆으로 갈 때 올라간다. 또는 조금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간다. 내려가면서 올라간다. 또는 뭐가 있습니까? 또는 이제 자, 내려갈 때 옆으로 간다. 뭐 이렇게 되는 것도 이제 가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자, 1번 가치의 종류로서는 공식은 박스 치시고, 가치의 종류로서는 사용가치와 매력가치가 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같은 이제 뭐 철 종류, 철물로 못을 만들었다면 이것은 이제 사용가치죠. 그죠? 사용가치. 그런데 이제 같은 철물로 이제 넥타이 핀을 만들었다. 이렇게 되면 그건 이제 매력가치, 이제 보기 좋고 그런 것이죠. 그죠? 매력가치입니다. 자, 분석 절차는 기능의 정의와 분석 절차는 기능을 정의하고 정리하고, 그다음에 기능을 평가하고 대체안을 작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니고요. 자, 수율이 있습니다. 수율이라고 하는 것은 투입분의 산출이죠. 투입분의 산출. 그죠? 재료분의 제품입니다. 이것도 박스 치시고요. 얼마나 투입됐느냐, 또 그 다음에 얼마나 산출됐느냐가 수율입니다. 자, 세 번째 경로 분석 되어 있고요. 다품종 소량 생산의 경우 부품을 몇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 공정의 경로를 조사하는 기법이며, 1번에 PQ 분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Product Quantity Analysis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은 여러 번 이제 앞쪽에서 나왔었는데 중품종 중량 생산, 소품종 뭐 대량 생산 또는 다량 생산 이렇게 해서 나왔고, 지금 이제 PQ 분석은 가로축이 P고 세로축이 Q죠, 그죠? 이쪽이 이제 이것이 제품이죠. 제품이고, 그 다음에 이게 수량입니다. 수량.
그럼 이게 소품종 대량 생산이 되고, 중품종 중량 생산이 되고, 다품종 소량 생산이 되겠죠. 소량 생산, 그죠? 자, A는 여기 이제 A, 그 다음 B, C 이렇게 되고, A 쪽은 소품종 다량 생산에서 해당하는 품종으로서 제품별 배치가 적당하다. 밑줄 거요. 제품별 배치. 거기에 비해서 C 쪽은 다품종 소량 생산이므로 공정별 배치 또는 가끔씩 고정형 배치를 사용하기도 한다. 자, 2번 자재 흐름 분석. 2번 동그라미 자재의 흐름을 분석하는 것이고, ABC 부류의 제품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분석을 한다. A 부류는 단순 공정표 또는 조립 공정표, B 부류는 다품종 공정 분석표, C 부류는 유입 유출표, 어디로 들어와서 어디로 나갔는지 from to chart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여력. 자, 여력은 능력분의 능력 빼기 부하. 자, 내가 능력이 100인데 들어온 것이 80 정도 들어왔다. 이러면 내 여력분의, 자, 이 정도가 20% 정도. 그래서 한 20% 정도 지금 내 여력이 남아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능력분의 능력 빼기 부하 곱하기 100% 보통 백분율로 나타낸다. 부하율은 능력에 대한 부하, 순수한 부하만 이제 나타내면 부하율이죠. 자, 능력은 그 밑에 보면 단 능력은 1일 실동시간, 실제로 가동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근무 시간이 이제 8시간으로 했을 때 거기에서 무슨 휴식 시간, 무슨 그런 뭐 밥 먹는 시간 이런 거 다 빼면 실동 시간, 실제로 돌아가는 시간이고요. 거기다가 실동 일수 곱하기 기계 대수 또는 사람 수 곱하기 가동률 이렇게 하면 능력이라고 합니다. 작업 분석. 자, 이 작업 분석 1 개요. 한번 읽어보시죠. 작업 분석이란 작업자에 의하여 수행되는 개개의 작업 내용에 대해서 효율적인 요소와 비효율적인 요소 모두를 분석 개선하는 방법을 말하며, 작업자에 의하여 수행되는 개개의 작업 내용의 개선과 표준화에 주안점을 두고 있다. 결국은 작업 내용을 분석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2번 양쪽 괄호 분석 기법 1. 작업 분석표 OAC라고 합니다. OAC, Operation Analysis Chart. 작업자의 양손의 동작을 그 동작의 순서에 따라 조사하고 작업 분석 기호를 사용하여 도표화함으로써 작업 동작의 문제점을 찾아낸다. 결국은 이게 이제 작업 양손 동작이 있겠죠, 그죠? 그것을 이제 어떻게 무슨 일을 하면서 어떻게 이동하는지를 보고 그 사이에 무슨 불필요한 동작을 하고 있는 것인지 그런 것을 이제 판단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작업 분석 도표 밑줄 거예요. 작업 분석 도표, 양수 동작 분석표, 손의 움직임이나 손의 궤적이나 손을 뭐 어떻게 뭐 빈손으로 이동하는지, 뭘 잡고 이동하는지, 잡고 있는 것인지 뭐 그런 것이죠. 자, 이번 다중활동 분석, 복합활동 분석이라고 하고 multi activity analysis라고 합니다. 작업자 간 상호 관계 또는 작업자와 기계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다중활동 분석 기호를 이용해서 작업을 분석하는 기법이며, 분석 기법으로서는 작업자 활동 분석 도표 밑줄 긋습니다. 액티비티 차트라고 해서 이것은 이제 작업자만 있는 것이죠. 지금 작업자 활동 분석 도표는 자, 제일 끝에 보면 괄호로 해서 작업자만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니은번에 보면 작업자 기계 분석표라고 했는데요. Man machine chart라고 해서 작업자 한 대, 기계 한 대, 즉 기계 한 대를 작업자 한 명이 운전할 때 이제 분석하는 도표를 작업자 기계 분석 도표라 한다. 밑줄 것이고, 그 다음 자, 작업자 복수 기계 분석표가 있습니다. 작업자 기계 복수, man multi machine이죠. 즉 뭡니까? 작업자 한 대, 작업자 한 명이고 기계가 여러 대가 있겠죠. 그죠? 그럴 수 있죠. 요즘 뭐 자동화 되다 보니까 이제 기계를 여러 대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자, 그런 경우에는 한 명의 작업자가 두 대 이상의 기계를 조작하는 경우는 어떤 자, 분석표를 사용하게 되느냐? 작업자 복수기계 분석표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밑에 이제 이론적 기계 대수가 있어요. 이론적 기계 대수 N 이꼬르는 A 플러스 B분의 A 플러스 T로 이제 이론적 기계 대수를 구하게 되고, A는 작업자와 기계의 동시 작업 시간, B는 자, 작업자, T는 기계입니다. 그럼 결국은 A는 동시니까 기계나 그 다음에 작업자가 동시에 이제 뭐 이렇게 작업하는 시간이 있고요. 기계가 동작될 때 나도, 즉 사람도 뭔가 일을 하고 있다면 A죠. 그리고 B는 작업자만의 시간입니다. 작업자만, 사람이죠, 사람. T는 기계가 가동하는 시간, 기계만 가동하는 시간, 기계가 가동하는 시간 이렇게 됩니다. 이론적 기계 대수를 구하시오. 공식 A 플러스 B분의 A 플러스 T. 자, 별표 두 개 하시고요. 이론적 기계 대수. 자, 그다음 리얼번. 복수 작업자, 조작업, 공동작업, multi-man chart. 자, 이것은 두 사람 이상의 작업자가 조를 이루어서 협동적으로 하나의 작업을 하는 경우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밑 위에 보시면 디귿번은 작업자 한 명의 기계 여러 대였는데 비해서 리얼번은 사람이 많고 작업은 하나다. 그죠? 조금 반대의 개념이죠.
자, 이런 경우에 그 상호 관련 상태를 기록하는 공정도표를 우리가 복수 작업자 분석표라고 한다. 자, 이것을 이제 gang process chart라고 한다. Gang process chart 또는 요거 알드리지가 고안하였다도 밑줄 그어 놓으시고요. 작업자 여러 명, 뭐 기계 한 대 또는 작업 한 작업 뭐 이렇게 되겠죠. 복수 작업자. 자, 그래서 방금 했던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작업자 한 명, 뭐 기계 한 대, 작업자 뭐 하나에 또 다음에 뭐 기계가 여러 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기 때문에 요거 어떨 때 그런 분석 도표를 쓰는지 이제 보셔야 됩니다. 1차에서 나옵니다. 2차에서는 뭐 안 나와요. 자, 3번 동작 분석 motion analysis. 1번 개요. 동작 연구 즉 모션 스터디란 길브레스 부부가 개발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길브레스인데 자, 길, 뭐, 브레스 이렇게 되나요? 길브레스, 길브레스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나누어서 읽으면 서블릭 이렇게 되거든요. 보통 보면 자기가 개발이나 창안을 했으면 뭐 그냥 자기 이름을 붙이거나 나라 이름을 붙이거나 이렇게 많이 하는데 요 사람은 자기 이름을 거꾸로 이렇게 이제 배열해서 서블릭 분석이라고 나중에 합니다. 자, 길브레스 부부가 개발했으며 작업을 기본 요소 동작까지 세밀한 단위로 분석하여 낭비가 적은 경제적인 작업 방법을 연구하는 것이다. 동작 분석은 작업자의 동작을 분해 가능한 최소의 단위 서블릭, 즉 길브레스 역순으로 명명 분석하고 비능률적인 동작을 제거해서 최적의 작업 방법을 제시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길브레스 부부에서 우리 길브레스 남편이 있고 이제 아내가 있는데 아내가 좀 더 똑똑했다고 해요. 사실 산업공학 최초의 뭐 산업공학 뭐 박사라는 이야기도 있고. 자, 길브레스 부부가 처음 사용했다. 자, 2번 양쪽 갈로 동작 경제의 원칙. 길브레스 부부가 처음 개발하고 나중에 반즈라는 사람이 보완, 개량 보완하였습니다. 자, 세 가지 있습니다. 동작 경제의 원칙은 세 가지. 자, 첫 번째 종류를 무슨 하셔야 되는데 1번 반갈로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 그 다음에 넘어가서 작업구역, 작업역 배치에 관한 원칙인데 작업구역, 작업 주변, 작업을 내가 하는 주변을 어떻게 이제 배치할 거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공구 및 설비의 설계에 관한 원칙 이렇게 했죠. 그죠? 자, 첫 번째 그 세 가지는 무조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닌 것은 해서 시험 나오기 굉장히 쉽겠죠. 그죠? 자, 다음에 1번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은 신체에 관한 것들이에요. 요것도 어떻게 나오냐면, 자, 다음 중에서 신체에 관한 원칙에 해당하는 것은 해서 뒤에 나오는 작업력에 관한 원칙이나 공구 설비에 관한 원칙을 섞어서 이렇게 내어서 찾아내는 문제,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자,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에서 1번 양손은 동시에 동작을 하고 동시에 마쳐야 된다. 한 손 쉬고 한 손만 일하지 말고, 자, 두 손 다 이렇게 같이 일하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두 손 다. 좀 어떻게 보면 노동력 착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이건 뭐 돌아가는 가동률에 있어서는 두 손 다 뭔가를 하고 있으면 좋죠. 자, 이번 휴식 시간 이외에는 양손이 동시에 쉬는 시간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봤습니다. 세 번째, 양팔은 각기 반대 방향으로 대칭적으로 움직여야 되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여야 됩니다. 이렇게. 가장 쉬운 것이 뭐냐면 우리 손가락 이렇게 보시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좋은데 같은 방향으로는 왠지 움직이기가 좀 힘들죠. 자, 반대 방향. 손의 동작은 최소 동작으로 해서 뭔가를 움직이면 아무래도 능률적이다. 그 다음에 동작의 관성을 이용하여 작업하는 게 좋다. 뭐 이렇게 확 갔을 때 어떤 그 관성에 의해서 이용하는 것이 좋고, 급격한 방향 전환보다 유연한 동작이 좋으며, 작업 동작은 율동성이 있으면 좋다. 직선 동작보다는 연속된 곡선 동작이 더 낫다. 탄도 동작은 제한되거나 통제된 동작보다 더 신속, 정확, 용이하다. 탄도 동작, 탁 튀어나가는 동작이죠. 그죠? 그다음에 눈을 주시시키는 동작 또는 이동시키는 동작은 최대한 적게 해야 된다. 이해되시죠? 이런 것들은 다 어디에 해당한다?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이다 하는 것입니다. 2번. 자, 작업역에 관한 원칙, 작업 장소 배치에 관한 원칙, 작업 구역의 배치에 관한 원칙이라고 하고요. 1번 모든 공구와 재료는 일정한 위치에 있어야 된다. 정위치. 그 다음에 2번 공구와 재료는 작업자의 주변에 있어야 된다. 3번 재료는 될 수 있는 한 사용 위치 가까이 있어야 된다. 중력을 이용하면 좋다. 그죠? 무거우니까. 가능하면 낙하 방법을 이용해서 뭐 던져서 중력을 이용하면 좋다는 이야기고, 공구 재료는 동작에 편리한 순서대로 배치되어 있어야 되고, 채광 조명장치 좋아야 되고요. 내가 작업하는 구역에 의자와 작업대의 설계는 각 작업자에 알맞고 편해야 하며, 작업자가 좋은 자세를 취할 수 있는 모양, 높이의 의자를 지급해야 된다. 자, 세 번째, 공구 및 설비, 치구나 고정장치, 뭐 이렇게 치구나 고정장치, 뭔가를 고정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죠. 그죠? 그 다음에 공구, 뭐 그죠? 또 이렇게 뭐 재는 것, 그죠? 자, 그런 장치들은 발을 사용함으로써 손의 작업을 아끼고, 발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발을 사용하자는 것이고, 손은 다른 동작을 담당하도록 하면 편하다. 공구류는 될 수 있는 한 두 가지 이상의 기능을 조합한 것을 사용해야 되며, 공구류 재료는 될 수 있는 한 추후 사용하기 쉽도록 배치해야 되고, 손가락이 사용되는 작업에서는 손가락의 힘이 같지 않음을 고려해서 해야 되고, 공구를 각종 손잡이는 손에 맞게 하고, 레버나 핸들은 최소의 움직임으로 할 수 있도록 위치해야 된다.
자, 그래서 약간씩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공구 및 설비의 설계에 관한 원칙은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 세부적인 동그라미 1번, 2번, 3번 이런 것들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지 1차에서는 골라낼 수 있는데 크게 아주 어렵게 잘 안 나옵니다. 문제를 나중에 보시죠. 3번 요소 동작의 분석기법이라고 되어 있고요. servlet 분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작업자의 작업을 요소 동작으로 이제 나누어 관측 용지에 18종류의 servlet 기호로 분석하는 방법이며 현재는 차단함이 생략되어 17종류만 사용하고 있다. 뒤쪽에 이제 나옵니다. 그 그림들이요. 특징, 동작 요소인 servlet으로 나눈다. servlet은 길브레스 보고 만들어냈고 처음에 이렇게 이 사람들이 요렇게 요렇게 우리 분석하자라고 한 거예요. 1, 2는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니엄은 작업의 개선점을 파악할 수 있다. 왜냐하면 쓸데없는 짓 하고 있으면 그런 것은 우리가 제거하자라는 것이죠. 자, 분석에 servlet이라는 기호를 사용하고 있고 정성적 분석이다. 정량적이지는 못하다. 그러면 어차피 뒤에 이제 그 기호나 심벌을 보시면 뭐 이해가 될 겁니다. 정량적으로 뭐 그 수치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세 번째 개선 요령 동작 경제의 원칙에서 기역번 3류의 동작은 반드시 없애야 별표 한 개 하십니다. 별표. 자, 2류의 동작, 특히 정신적 servlet인 찾는다, 선택한다, 계획한다는 되도록 없애야 된다. 2류 동작 중에서도 자, 요 세 가지는 되도록 없애면 좋다. 찾고 있다. 선택을 해야 된다. 그죠? 선택장애 있으신 분들 계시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 뭐 회사나 이런 데서 보면 찾고 계속 찾고만 있어. 찾고 선택을 지금 계속 선택을 못 하고 있어. 그럼 이것도 없애야 되죠. 계획만 하고 있어. 이것도 안 되겠죠. 그죠? 디귿번 일류의 동작일지라도 특히 반정신적인 servlet인 바로 놓기 검사는 없애면 좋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servlet 기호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servlet 기호는 길브레스 부부가 이제 이야기를 했고, 자, 일류 동작 보시면 9가지가 있습니다. 작업을 할 때 이제 꼭 필요한 동작이라고 보는 거죠. 단독 동작이고요. 쥐다는 grasp, G로 나타내고 요렇게 나타냈습니다. 그죠? 그 다음 T는 transport empty라고 해서 빈손이 이동하는 것처럼 나타냈고요. 그래서 이 지금 여기 나오는 이런 그 지금 총 18가지죠. 이 18가지 중에서 차단함은 없어졌어요. 지금 현재는요. 이류 동작 중에서 여러분들 차단함 있습니다. Find. 자, 그것은 없애세요. 지금 현재는 사용하고 있지 않다. 그럼 17가지를 우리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고 이거에 거의 다 포함이 되겠죠. 지금 현재 우리 어떤 작업자가 일을 하게 되면 뭔가를 쥐고 쥔다, 빈손으로 이동한다, 뭔가를 운반한다 이런 것들이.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일류 동작은 쥐다, 쥐, 그 다음에 심벌은 이렇게, 그 다음 TE, transport empty 해서 빈손 이동, 그 다음에 운반, transport loaded 해서 TL, TL입니다. TL.
TL, TL, 그 다음에 내려놓기 release load 해서 R, RL 이렇게 나타내고 RL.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죠, 그죠? 내려놓는다. 바로 놓기 포지션 P, 검사 inspect. 자, 사람의 뭐 눈 모양 비슷하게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습니다. 조립 assemble, 분해, 분해는 하나가 빠졌죠, 조립에서, 그죠? disassemble, 사용 use. 자, 여기까지가 이제 1류고, 그 다음 2류는, 자, 2류는 이제 복합 동작입니다. 네 가지 정도가 있어요. 찾는다. 좀 정신적인 것들 찾는다, 뭐 선택한다, 그 다음에 무슨 계획한다, 이런 것들은 될 수 있으면 없애는 게 좋다는 것이죠. 차단엠은 지금 없습니다. find. 그 다음에 3류는 반드시 없애야 됩니다. 네 가지 있죠. 잡고 있는다. 잡고 있으면 뭐 빨리 뭐 어디 옮기든지 해야 되지. 불가피한 지연이 있는데 이거 보면 unavoidable delay라고 해서 사람이 앞으로 이렇게 콕 넘어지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UD라고 되어 있고요. 피할 수 있는 지연은 avoidable delay라고 해서 AD로 나타냅니다. AD. 피할 수 있는 지연 아예 자빠져 자고 있죠. 그렇죠? 이런 경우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다음 휴식. 휴식은 뭐 의자에 앉아서 이제 쉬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이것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 전부 다 좀 문제들이 있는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3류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드시 없애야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것이죠. 자, 2번 방갈로 필름 분석법. 1번 메모 모션 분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한 번씩 나오는데 이제 그 시간이 어떻게 이제 정해졌느냐, 설정이 되느냐, 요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자, 메모 모션 분석이 있고 필름 분석으로 하는 것이 1번, 2번이 미세 동작 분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서 이제 기타 분석 방법이 나오는데요. 자, 우선 1번의 메모 모션 분석을 보면 기역번 보시면 매분 100컷 프레임, 즉 분당 100컷 또는 1초에 한 컷 정도의 속도로 동작을 촬영을 합니다. 보통 속도로 영상하면서 움직임을 분석하고 가장 거친 미세 동작 분석 방법이다. 가장 거칠다, 뭐 러프하다 이런 얘기죠. 먼데리 고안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까지는 밑줄 끄시고, 자, 100컷에 매분 100컷 또는 매분 100컷 또는 매분 100컷 또는 1초에 한 컷 정도다. 그죠? 그러면 뭐 굉장히 툭툭툭 넘어가는 이런 뭐 형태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메모 모션 분석이고, A번 긴 사이클 작업을 연속적으로 기록하기에 편리하며, B 불규칙적인 사이클 작업을 기록하는데 편리하다. 이 정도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2번 미세 동작 분석은 위에 거보다는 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별표 한 개 하시고 micro motion study라고 하고요. 기역번.
작업자가 같은 작업을 반복하는 경우에 작업자의 동작 요소와 마이크로노미터의 시계바늘 움직임을 함께 찍은 후에, 자, 매 초당, 요거는 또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매 초당 16프레임입니다. 16프레임. 16프레임. 위에 있는 메모 모션은 1초에 한 컷 정도였는데, 1프레임 정도였는데 비해서, 자, 미세 동작 분석은 1초에 16프레임이니까 16배나 되죠. 1분당 또 1000컷 정도가 됩니다. 그죠? 자, 한 프레임씩 servlet 기호에 의해서 동작 분석하는 방법이다. 자, 이런 것들이 시험 나옵니다. 자, 다음에 니은번 넘어가셔가지고 이것도 별표 한 개 하시고, 미세 동작 분석의 결과와 각 servlet의 소요 시간, 단위는 링크고 2000분의 1을 함께 표시한 도표를 SIMO chart라고 한다. 그래서 뭐와 지금 사용합니까? 이것을 SIMO chart라는 것이 지금 나왔는데, 자, 미세 동작 분석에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미세 동작 분석 이 결과와 그 다음에 이 SIMO chart를 같이 이제 이용해서 우리가 또 분석을 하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되죠. 이 SIMO chart는 2000분의 1을 함께 표시한 도표를 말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세 번째 기타의 분석 방법은 VTR, cycle graph, chrono cycle graph, 그 다음에 strobo, 그 다음에 아이 카메라 이렇게 있는데, chrono cycle graph입니다. Chrono cycle graph. 자, VTR 분석은 뭐 예전에 우리가 VTR 알죠? 16mm 이런 거고요. 자, VTR 분석은 밑줄 그을 것이 rating의 오차 한계가 5% 이내로 신뢰도가 일단 높다. 재현성이 높다. 뭐 돌려보면 되니까. 자, 2번 cycle graph와 3번의 chrono cycle graph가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cycle graph는요, 손가락 끝부분이나 신체의 특정 부분에 꼬마전구를 부착하는데 꼬마전구가 깜빡이지 않습니다. 그냥 계속 켜져 있는 꼬마전구를 부착하고 스틸 카메라로 광선의 궤적을 촬영한다. 그러면 이게 어떠냐면 여기 이제 손가락 끝이나 뭐 손등이나 이런 데 있으면 이렇게 움직이겠죠, 사람이. 그죠? 그럼 계속 이제 스틸 카메라는 연속적인 이제 빛의 어떤 궤적을 따라가는 거니까, 우리 보통 보면 뭐 예술 사진이라고 그래서 막 한강변에 뭐 올림픽 대로에 지나가는 우리 뭐 차량의 그 헤드라이트 궤적을 이렇게 뭐 오랫동안 찍어서 노출해서 그렇게 궤적을 찍은 그런 사진들도 있잖아요. 그거예요. 스틸 카메라로 어디에 어떻게 이제 지나갔는지, 어디에서 보통 왼손, 이 사람 왼손은 이쪽에서 움직이고 있고 오른손은 이쪽에서 움직이고 있고 뭐 이런 것을 이제 보기 위한 것이 이제 cycle graph고요. 세 번째 chrono cycle graph는 뭐냐 하면 이 꼬마 전구를 달아놓긴 달아놓았는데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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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정 그 시간 동안에 깜빡 깜빡 거리도록 만들어 놓았다는 것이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것은 이 사람 왼손이 지금 여기에서 놀고 있는 것은 놀고 있는 것인데 어떤 부분에서는 빨리 가고 어떤 부분에 천천히 이동하고 또 어떤 부분은 빨리 이동하고 이런 것을 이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일정 기간 동안 이렇게 깜빡깜빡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번 깜빡했어요. 빨리 움직이시니까 다음 깜빡이면 굉장히 먼 곳에서 깜빡하겠죠. 근데 천천히 움직이면 어때요? 여기서 한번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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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거리니까 천천히 움직이는 곳은 굉장히 이제 깜빡거리는 지점이 조밀해지겠죠. 그죠? 자, 그걸로 이제 chronocycle graph는 그런 것들을 이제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3번 사이클 그래프와 다른 점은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밝기 광활을 전면시키면서 촬영하는 방법이다. 동작 경로와 손 움직임 및 가감속 이런 것들 우리가 알 수 있다. Strobe eye camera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많이 이제 뜨는 건데요. 우리가 그 디스플레이, 즉 뭐 모니터 같은 거 이제 컴퓨터 같은 거 많이 작업할 때, CRT 작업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눈의 초점이 이제 뭐 많이 움직이느냐, 안 그러면은 뭐 편안하게 움직이느냐, 이런 것들 이제 뭐 직선으로 움직이느냐, 곡선으로 움직이느냐, 이런 것들 이제 아이 카메라를 볼 수 있는데, 홈페이지 구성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좋으면 눈의 움직임이 많이 없어요. 내가 원하는 정보를 빨리 찾기 때문에 눈의 움직임이 급격하거나 그런 것이 없는데, 뭐 못 찾으면 뭐 다 눈도 계속 이제 필요하겠죠. 이것도 누적이 되면, 그죠? 자, 그런 것이 바로 아이 카메라입니다. 자, 그래서 요까지가 우리가 이제 작업 관리에 해당합니다. 작업 관리에 해당하고, 이제 5.3절부터는 이제 결국은 작업 측정 쪽으로 들어가, 측정, 이제 뭐 표준 시간 이런 것들로 들어갈 거니까, 그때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표준 시간 정의 이쪽을 보도록 할게요. 표준 시간도 꽤나 중요하거든요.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